형님.
응, 진짜.
오늘 새벽에 마침 토트넘 맨유 경기가 있었어가지고 오늘 요 차가 딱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응.
약간 어떤 느낌이냐? 과거의 영광?
<laughs>
사실 요 차, 요 가격에 흰색 파썬? 그러면은 영상 올리자마자 0.1초 만에 계약됐던 과거가 있었죠.
그치. 아, 그러니까 토트넘 또 봤는데 또 그지 우승해가지고.
네.
예.
형 이거 욕먹습니다 저희.
아, 그래?
<laughs>
편집해줘. <laughs> 아니, 나는 뭐 축구 되게 좋아해. 근래 들어가지고 뭐 그 흥민이 형이 안 나와서 좀 안 보긴 했었거든.
네.
뭐 저 한번 형 축구 잘하잖아.
그죠. 같이 해본 적은 없긴 한데 저는.
조기 축구. 그치?
<laughs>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의 추천 매물은 중형급 세단 최고의 가성비입니다. 오늘 SM6 좋은 매물로 추천드려보겠습니다. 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매물은 가성비 너무 잘 나오고 오늘은 컬러 조합 white and 파선까지 올려놨고, 앞으로 여러분 비대면 요청해 주시면 사실 내가 냉정하게 내가 고객이어도 우리 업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왜 그러냐 봤더니 우리 점검센터 센터장님이 약간 지금 목 수술 하셔가지고 말을 못 하잖아.
네.
근데 점검을 거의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laughs> 거의 그냥 그지? 웬만한 것들을 다 잡아내더라고.
그 뚝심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지?
네.
점검센터를 요 앞에다가 이게 차려서 뭐 저희가 뭐 직원 고용해서 운영할까도 생각을 해봤고, 그지?
네.
여러 방면을 고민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전문성이 좀 떨어지더라고.
맞아요.
그리고 정비하시는 분들이 요즘 사실 많이 계시지도 않고, 내가 정비 전문가가 아니잖아.
네.
그래서 이렇게 디스토리와 조금 거리가 있긴 하지만 같이 운영을 또 해보니까 물론 비용적인 부분은 조금 들어가긴 합니다. 그렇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무조건 좋다.
그죠?
그래서 그치? 그래서 너무 좋아하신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비대면 많이 요청해 주시면 아마 최대한 100%는 아니지만 200% 만족시켜드리도록. <laughs> 아, 프로필 안 했구나.
저희 프로필. <laughs>
2016년 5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12만 9천 킬로입니다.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도 깔끔합니다. 완전 무사고고 차량은 2.0 휘발유의 RE 등급, 추가 옵션 선루프, 그 다음에 S링크까지 올려놨더라고요. 준비한 금액은 850만 원. 네. SM 외관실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전 좋은 점이 그거 같아요. 정확하게 저희 정비사님이 저희 직원은 아니잖아요. 협업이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좀 너네 사람이니까 속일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실제 올려놓을게요. 사진을. 진짜 다 잡아서 다 고쳐야 됩니다.
<laughs> 중고차는 사실 막 진짜 완벽하게 들어가면 끝도 없긴 하거든.
그죠?
그래서 뭐 어찌 됐건 있는 그대로 우리는 점검해서 고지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사실 중고차다 보니까 여기 있는 뭐 모든 차량들이 100% 상품화가 완벽하게 된 차가 난 없다고 봐.
저도.
거의 없다고 봐. 그래서 이제 출고하면서 수리할 부분들은 잘 협의해서 수리도 좀 하고, 그지?
네.
그리고 또 받으시는 분들도 야, 니네가 점검했으니까 100% 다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중고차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소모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소모품은 어느 정도는 조금 교환하실 좀 생각해 주시는 게 너무 좋고, 그 밖에 또는 어때? 또 활용할 수 있는 성능 보험료나, 그지? 우리 세이프 6 같은 것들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보증 범위에 된다라고 하면 그렇게 또 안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M6입니다. 일단 색상부터 그냥 통과지, 그지? 화이트 and 파선 올려놨고, 알리 등급입니다. 최고 등급 19인치, 네, 휠도 18인치 아니 19인치로 올려놨고요. 실내는 네, 블랙 컬러에 뭐 사운드 기능부터 S링크 뭐 열선 기본 올라가져 있고, 네. 실내 관리 상태도 네, 좋습니다. 뒤에도 보면 네. 자, 뒤에 이렇게 열선도 있고 사운드 기능 보스라고 말씀드렸고, 네. 뒤쪽에도 타이어 상태 잔유량 한 50% 정도 남아있고, SM6 GD 2.0이 제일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예, 얘가 뭐 이제 그거 터보가 1.6일 거야.
그죠?
근데 이제 메인은 제일 무난하게 판매가 되는 건 2.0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가 이제 뭐 LPG 디젤 다 있습니다. 그래서 기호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무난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네, 굉장히 넓고. 어찌됐건 또 많이 또 축하들을 해주시고, 근래 또 센터 좀 생겨가지고 저희도 한 단계 조금 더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좀 노력 중에 있고, 여기서 이제 또 더 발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긴다라고 하면 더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늘 항상, 그지? 어제보다 오늘이 성장하는 썸타다가 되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laughs> 아, 진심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고, 자, 외관 아직 보셨고요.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윈도우 버튼 이렇게 올라가져 있고, 접이 부분, 사운드 기능 보스 사운드 기능, 전동 시트입니다. 네, 전동 시트. 아래쪽에 열선 핸들, 네, 포함이 되어 있고, 볼륨 블루투스 기능, 네, 양쪽으로 보시면 되고, 주행거리는 12만 9천 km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파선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ECM 하이패스 룸밀러, 네, 포함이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S링크 또, 네, 추가 옵션 해놨고, 후방 카메라까지. 네. 양쪽에 열 시트, 오토 스탑 기능, 에코 버튼 이런 식으로 올라가져 있고요. 차키 2개, 전자 파킹까지.
자, 크루즈 기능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가 이 비용이 생각보다 계산해보니까 많이 나가더라고요. 이걸 함으로써. 하물며 저도 이게 걱정이 되니까 점검센터가 저희 집 앞이어서 제가 왔다 갔다 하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도 이제 내고 오케이, 다 이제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금액을 조금만 덜 깎아주시고 대신 서비스 질을 훨씬 더 높이겠다.
<laughs> 맞아. 이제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 뭐 사실 방향성은 저희가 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저희 썸 타다가 할인도 많이 하고, 저는 뭐 늘상 중고차는 가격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거든.
네.
가격이 싸야 사고, 그지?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싸게 샀는데 차량 상태를 너무 모르고 싸게 산 것도 또한 문제가 되더라고. 그러니까는 요거를 보완하는 게 이제 이렇게 우리 센터에서 정리가 들어가는 건데, 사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구입하시는 차종을 잘 인지하는 게 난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 좀 AS도 살아있고 뭐 이런 것들 살 때는 저희도 뭐 걱정이 없어요. 근데 사실 이제 프로필이나 가격, 저희가 뭐 영상 찍는 차량들이 꼭 점검이 좀 필요한 차량들을 좀 많이 찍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점검하고, 여러분들도 이게 점검을 하다 보면은 100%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완벽하지 않고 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수리할 부분이 뭐 한두 군데 두세 군데 나온다라고 하면 저희랑 잘 협의해서 수리해서 이렇게 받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모든 중고차가 절대 완벽할 수 없다라는 거. 예, 그래서 그건 좀 이해를 해 주시고, 앞으로는 뭐 할인도 좋긴 한데요, 조금 더 품질을 올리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좀 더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M6 오늘 오랜만에 준비했고요. 영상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린 모델 SM6고 금액은 850만원. 자, 전액 탁송거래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썸타다 무료 나눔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신청 방법은 제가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준PD가 따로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그치?
그죠.
그거 맞춰서 신청 부탁드리고요. 7만대 공개하니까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차가 두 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첨 확률이 어떻다?
2배.
2배.
<laughs> 형님.
자, 주자.
제가 또 대통령 경호작전 하던 부대 출신이잖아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저 군대 가기 전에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하셨던 말씀이 1등도 하지 마라, 꼴찌도 하지 마라, 중간만 해라. 그럼 너는 군생활 잘할 거다. 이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맞아. 절대 틀린 말이 아니야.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뭔가 너무 잘 나가고 뭐 이렇게 우리 1%들 연예인들도 있잖아, 그지?
네.
그분들이 너무 뭐 부럽기만 하지만 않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의 삶이 그렇게 행복할까요? 너무 항상 위에 있다 보니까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고 또 그런 생각이 있을 겁니다. 중고차도 또 마찬가지로 최고의 인기차가 있고 반대로 또 인기 없는 것들이 있고, 그지?
그죠?
그 중간에 있는 모델들도 사시사철 인기가 좀 좋은 그런 모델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딱 1,000만 원 초반에 국산 SUV 준비했습니다. 맥스크루즈 추천드려볼게요. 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매물은 국산 SUV 맥스크루즈. 근래 들어서 산타페 소렌토보다는 이 맥스크루즈를 종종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옵션, 사이즈적인 부분이 훨씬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중고차로 볼 때는 조금 더 동일 비교 모델들보다는 가성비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2014년 5월 등록의 주행거리는 12만 2천 킬로고요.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휀다랑 도어 쪽 단순 교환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량은 맥스크루즈 디젤 2.2 모델이고요. Exclusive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니까 옵션이 뒤쪽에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까지도 다 올라가져 있더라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1250만 원, 1250만 원에 맥스크루즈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그 단종하니까 제가 생각이 났는데요. 지인이 그랜저랑 K7 보고 있어서 제가 K7 사라고 했는데, 아, 아니다, K7은 단종돼가지고 구매하기 좀 그렇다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 그랜저 IG도 단종됐는데 그냥 이름만 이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걸 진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단종됐다고 아예 부품 없는 걸로.
아, 그냥 뭐 만대씩, 월 만대씩 팔린 그랜저가 사실 부품은 더 많겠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맥스크루즈가 부품이 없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를 하시고요. 대부분 많은 것들이 그냥 산타페랑 부품들을 많이 호환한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고, 자, 일단 우리가 딱 돈 1,000만 원에서 조금 더 주게 되면은 요런 모델 가져가시는 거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현대 맥스크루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
그지?
네.
<laughs> 맥크루즈네, 그지? 맥크루즈. <laughs> 요거는 레터링을 앞쪽에 해놨고 전방 센서 기능까지 올라가져 있고 컬러는 ocean view 컬러예요. 19인치 타이어고 휠 타이어 잔유량 50% 정도 조금 안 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실내 보여주시면 메모리 1, 2단 올라가져 있고 통풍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ECM 하이패스 다 있고, 옵션 아주 좋고요. 뒤로 보게 되면 뒤에도 열선, 이제 이렇게 공간적인 부분이 뒤에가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뒤쪽으로 이제 폴딩도 여유 있게 좀 되고 2열도 깔끔하게 관리를 했습니다. 뒤쪽도 타이어 잔유량은 비슷하고요. 자, 후면부를 보게 되면 맥스크루즈 사실 이분 좀 뭘 많이 해놨네, 그지? 요 2.2 여기 원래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 <laughs> 레터링을, 그지? 원래 산타페 DM이 2.0, 2.2로 트림이 나눠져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판매는 거의 2.0이 대부분 됐지만 왜 2.2가 많이 안 됐냐? 가격이 한 250 정도 더 비쌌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200마력 올라간다고 돈 250 투자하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그냥 2.0에 옵션을 올리던지 아니면 4륜을 넣었단 말이지. 그렇지만 이 차가 산타페보다 어때? 조금 더 여유 있게 조금 더 길어졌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기본 베이스를 얘는 그냥 선택으로 2.2로 들어갔다. 그래서 힘이 일반 SUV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트렁크 올려놨고 이제 이렇게 luggage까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7인승 모델이죠. 그래서 얘가 6인승, 7인승 나왔는데 이제 이렇게 3열의 시트 아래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차박 캠핑용으로 220V 시가체 뒤쪽에도 다 올라가져 있고, 트렁크 공간 정말 넓죠? 최고입니다. 자, 가격도 뭐 그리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오늘 준비한 맥스크루즈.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 윈도우 버튼 메모리 기능 1, 2단 있습니다. 접이 부분 있고요. 전동 시트. 자, 액티브 에코 시스템 뒤쪽에 220V 버튼 있고 경사로 옵션 VDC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볼륨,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기능 이렇게 다 있고, 스티어링 휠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핸들도 이제 이렇게 무거워지고 세팅도 가능합니다. 자, 위쪽에는 하이패스 기능이 있고 블랙박스 기능 있고요. 자, 이렇게 내비게이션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기능까지도 올라와져 있고, 자, 버튼 시동 있고요. 아래쪽에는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있고, 양통풍의 열선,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올라와져 있고, 이렇게 빈 공간에 또 뭐 버튼 같은 걸 또.
제가 오프닝에 그 군대 중간만 가라 이 얘기를 넣었는데 뭐 이게 맥스크루즈가 진짜 완전 좋은 SUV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좋은 SUV도 아니고 딱 적당한 SUV, 적당한 옵션, 적당한 키로수, 적당한 가격, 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차가.
지금 딱 중간 포지셔닝이지. 왜냐면 소형급 차량들도 보게 되면은 이제 코나부터 시작해가지고 투싼, 산타페, 그 다음에 이제 SUV 라인업도 되게 많아졌잖아. 뭐 GV 시리즈 70, 80 오면서 딱 중간 정도 사이즈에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과거에만 하더라도 이거 맥스크루즈가 나왔을 때 얘 위가 누구 있었냐면 베라크루즈 얘밖에 없었거든.
네.
근데 지금에서는 이제 위에 좋은 모델들이 좀 많아졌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소하게, 그지? 소소한 레터링 같은 것들을 좀 실내도 작업해놓고, 자, 이제 사실 산타페에서는 좀 볼 수 없죠. 이런 모델들. 그러니까 메모리가 좀 귀한 모델 옵션이었고, 이때 당시에. 통풍이야 막 그렇게 귀하진 않았는데.
아, 그래요? 메모리가 귀한 옵션이었어요, 옛날에?
요때 당시에는 메모리가 정말 귀한 옵션이었어. 산타페에도 이제 뭐 추가적으로 뭐 exclusive 등급에 추가 옵션 넣어야지 들어가고, 이게 그때 요게 그 통풍도 아마 익스팩인가 그걸 넣어야지 이제 휠이랑 통풍 들어가는 옵션으로 알고 있거든.
확실히 뭔가 좀 형이랑 저랑 차 보는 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저는 통풍 위주고 보니까 형은 약간 메모리 되게 높게 생각해 주시더라고요.
그치. 이때는 없었어. 항상 현대가 메모리랑 전동 있지.
네.
얘네들은 거의 최고 등급에만 좀 옵션을 넣어놔가지고 사실 좀 귀한 옵션이다. 예. 지금은 뭐 옵션이 워낙 많아져가지고. 자, 오늘 맥스크루즈 영상 마쳐볼게요. 자, 오늘의 추천 매물은 맥스크루즈입니다. 금액은 1250만원, 전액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밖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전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